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야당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야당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그 뒤에 야당 프라자 상권, 그 앞에 야당마트, 그리고 카페, 먹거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요렇게 야로스길에서 따라 들어오면은 이제 끝나는 지점 뒤쪽으로 이제 저희 현장이 있는데, 여기는 앞에 마을버스 정류장, 그리고 어린이집, 마을회관, 그 앞에 편의점 등 생활 인프라적으로는 정말 괜찮은 입지에 나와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방 다섯 개, 욕실 세 개, 그리고 야외 루프탑 테라스가 있는 육십오 평형의 복층을 안내해드릴 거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가 현재 오억 중반에 나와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도 이제 어쩔 수 없이 특가 매물과 이제 과거 매물들을 정말 많이 팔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를 통해서 아니라 다른 분들하고도 이제 계약들을 아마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 집들이 대부분 소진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신축을 조금 보셔야 되다 보니까 이제 금액대가 좀 올라갑니다. 근데 오억 후반이 아닌 게 어디야라는 마음으로 좀 시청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이제 복층 찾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직은 특가 매물이 조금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좀 다양하게 비교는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 오억 중반에 나와 있지만 이제 건축주 사장이 찬스를 조금 써서 어쨌든 오억 초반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요, 생애 최초로 오시면 약 일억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자세하게 한 번 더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방 다섯 개, 욕실 세 개, 그리고 육십오 평형에 너무 잘 지어진 고급 복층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야당동에서 정말 몇 안 되는 방 다섯 개짜리 정말 잘 지어진 복층의 이제 전실이에요.
네.
자, 좌측에 보니까 어, 키 큰 신발장이 세 칸이 있는데 칸칸이 다 넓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 간접 조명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키 큰 신발장 두 칸에, 그리고 여기 서랍장에 여기는 거울을 하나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하나 놔주시지, 그죠?
네. 그쵸.
네, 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선반도 있으니까 여기 앞쪽에 뭐 차키라던가 뭐 디퓨저, 향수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양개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는 일 번 방으로 가볼게요.
네.
일괄 소등 버튼은 여기 앞쪽에 있어요.
네.
자, 일 번 방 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일 번 방이에요.
일 번 방이 넓어요.
네, 일 번 방부터가 이미 넓죠. 이게 평형대가 거의 육십오 평형이 가버리니까 전체적으로 작은 공간은 없어요.
네. 음. 네.
삼성무풍 시스템 에어컨에 케이씨씨 이중창호, 그리고 뭐 실크 벽지 강마루 다 잘 들어가 있고, 일 번 방부터 벌써 안에 미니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오,
네, 이렇게 미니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뭐 자녀방 쓰시기에도 참 괜찮죠?
네, 아주 좋아요.
네, 아주 괜찮기도 하고, 그리고 나오시면서 여기에 개별 온도 조절기로 다 구획을 나눠놨어요.
네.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아마 그 기준층 세대는 여기가 이제 가변형 포룸이 될 거예요.
음, 네. 아,
예, 근데 여기는 계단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 번 방인데, 솔직히 이 번 방이 안방만 해버립니다.
네. 네.
계단 공간만 잘리고 이제 이렇게 넓게 쓸 수가 있으니까 방이 확 커지면서 여기는 미니 드레스룸이 또 더 커져요. 네.
어,
그래서 여기는 자녀 둘이 있다고 하면은 첫째가 이제 이 방을 가져가야 됩니다. 예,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왜요? 둘째가 가져가면 안 돼요?
어, 둘째가 가져, 만약에 사이가 돈독하면은 하지만, 어, 이거는, 어, 하극상이야.
네. 차별하는 거예요?
차별이 아니지.
왜요?
이제 연령으로 가야지. 자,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앞에 공용 욕실이 있어요. 어, 공용 욕실이, 그러니까 집이 뭐 잘 짓고 안 짓고 이걸 떠나서 일단 자재가 일단 최고급 자재를 썼고, 욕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조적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어, 네. 네.
튼튼하기도 튼튼하고, 코너 선반도 있지만 여기 안쪽에 조적 선반도 또 따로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것도 목욕용품이나 이런 거 놓으시면은 정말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겠죠.
어, 네.
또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에 도기 배치도 아주 잘 나와 있고, 터치식 엘이디 조명 거울, 그리고 이제 수건함도 잘 되어 있죠. 이거 예쁘죠? 도기.
네.
예, 도기도 아주 요즘에 나오고 세련된 거 예쁜 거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또 나와보니까 또 여기도 wainscoting을 군데군데 포인트를 줬고 벽등도 아주 예뻐요. 그리고 여기 계단 아래쪽 공간을 이렇게 또 팬트리로 쓰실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근데 저 안에 콘센트까지 뽑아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청소기라던가 정말 창고 대용으로 쓰시기에는 정말 이만한 공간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다 하나하나 붙박이장을 여기 쭉 또 벽면으로 또 다 해주셨습니다.
오, 수납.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수납 걱정이 없겠죠.
네.
예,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넉넉하게 해주셨죠.
정말 넉넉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안방을 바로 볼게요.
네.
자, 이제 안방입니다. 어, 안방은요, 뭐 이렇게 양창으로 이제 구조를 빼놨고 모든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해요.
네.
예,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진짜 알파룸만한 이제 드레스룸으로 이제 빼놨는데 이제 크게 잘 빼놨어요.
네.
근데 센스가 있다 생각 드는 게 여기는 누가 봐도 화장대 쓰셔라고 비워놓은 공간이죠.
그러네요.
화장대 놓고 여기 콘센트도 있고요.
네. 네.
네, 여기까지 이제 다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이제 요렇게만 비쳤을 때 이제 이게 다인 줄 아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자, 도기 배치 이쪽으로 배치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요렇게 샤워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어, 네, 진짜 넓게 잘 돼 있어요.
네, 진짜 넓게 잘 돼 있고 또 해바라기 샤워기에 조적 선반까지 아주 야무지게 잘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여기가 정말 몇 안 되게 찾아보기 힘든 정말 드문 이제 고급 이제 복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예, 워낙 집을 많이 지으시는 사장님이기도 하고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 주방 잘 빠져졌죠.
네. 네.
주방이 정말 세련되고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크기도 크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 선반 이제 수납장도 잘 나와 있고, 여기 안으로 오니까 아래쪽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이거는 둘러서 식탁을 앉아, 앉는다라고 하시면은 어, 많은 식구들이나 손님분들이 오셔도 다 이렇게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요. 그리고 와이드 싱크볼에, 그리고 여기 환기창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죠. 위아래 수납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인덕션 이구 하이라이트 하나, 그리고 이제 모션 후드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이 개인적으로 너무 괜찮았는데, 여기는 진짜 뭐 작은 공간을 찾을 수가 없다.
아, 진짜 넓어요. 네.
작은 공간은 저 팬트리 공간.
음, 네.
<laughs> 자, 여기 워시타워 그대로 쓰시면 되시고요. 여기도 뭐 장이나 선반 하나 짜신다고 하면은요, 다용도실 역할을 충분히 하실 겁니다.
네.
아래쪽에 수도를 빼놨기 때문에 애벌 빨래나 이런 것도 하시기에도 아주 좋겠죠. 여기 진짜 웬만하면 이렇게 깔고 우리 어머님들은 여기서 김장해도, 어, 김장하셔도 되겠다.
김장, 응.
자, 그리고 우리는 거실을 볼 거예요. 정말 아껴왔던 거실입니다. 아, 네. 거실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네, 진짜 좋아요. 아까 봤는데, 네.
지금 그냥 녹색 view인데, 아, 이런 view, 이런 자리에 어떻게 또 이렇게 잘 나와 있나 모르겠어요.
네.
네, 확실히 복층이 되니까 시야나 view도 너무 좋죠. 자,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laughs> 이제는 조금은 이 가격대에 익숙해져야 된다. 이제 앞으로 작게 짓는 것보다 평형은 넓으면서, 그리고 고급 자재를 쓰면서 다시 이, 삼 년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때는 복층이 이 가격보다도 더 비쌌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도 어쨌든 오억 후반이 아닌 게 어디냐. 이게 좀만 또 늦추면 이제는 오억 후반, 육억 초반, 이, 삼 년 전에 이제 이 분양가를 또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 나오는 것도 좀 빨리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죠. 우물형 천장으로 위로 빼놨기 때문에 개방감 좋고 실링팬 잘 나와 있고, 비디오폰에 이 조명 스위치 쓴 거 보여요? 열두 개예요, 조명만.
네.
조명만 열두 개에다가 거실 주방만 쓰시는 보일러 온도 조절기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복층으로 갈 텐데, 또 이렇게 복층이 계단은 폭도 괜찮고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센스 있게 손잡이도 이쪽으로 또 달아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붙잡고 올라가시기에 아주 좋고, 그리고 가파르지가 않아서 좀 나이 든 분들이나 어린 자녀분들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좀 만나볼게요. 네, 복층으로 오세요.
네.
네, 이렇게 저희는 복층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어, 조명 너무 예뻐요. 이 메비우스의 띠같이 이렇게 조명도 예쁘고요.
복층에서 여기로 바라보는 이쪽 view도 뻥 뚫려서 시야 괜찮네요.
네.
예, 저기 이제 스타필드도 이제 보이고요.
어, 보이네요.
예.
음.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어, 여기에도 환기창을 내드렸고, 다 케이씨씨 제품이에요.
네.
아래쪽에 선반 진짜 많이 해놨죠.
네.
자, 서랍장이 있고요. 그리고 안에도 뻥 뚫린 공간이 아니라 선반을 다 맞췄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옷이나 수납 정말 많이 될 것 같고, 복층 욕실을 봐도 정말 반듯하게 층고도 아주 높고요.
어, 네.
그냥 욕실이에요.
그쵸.
예, 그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 잘 나와 있고, 도기 배치도 아주 잘 나와 있고, 사이즈가 일단 메인 그 공용 욕실보다 더 큽니다.
네. 네.
예, 복층이 일 번 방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복층의 일 번 방입니다.
어, 네.
예, 딱 쓰기에도 괜찮고요. 복층의 장점은 뭐냐면 방 두 개와 거실에 에어컨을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따로 에어컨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앞에 여기도 다 개별 온도 조절기로 해놨습니다.
어, 복층까지요?
예, 구획을 다 놔놨어요.
음, 네.
여기 진짜 에어컨만 몇 대가 들어가는 거야? 와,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네.
위에 세 대에다가 아래 네 대인가? 일곱 대가 들어가는 거야?
음,
와. 자, 여기 복층 이 번 방인데 확실히 사이즈가 확 커지죠?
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방 다섯 개짜리 복층을 찾으시면은 진짜 보여드릴 데가 이제 진짜 없어요.
없어요.
소진됐고 이제 거의 다 나갔기 때문에 어 이제는 요, 요 정도 가격대에 좀 잘 지어진 복층을 좀 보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잘 써보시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메인인데, 와, 이건 진짜 제가 올라왔는데 깜짝 놀래버렸습니다.
음, 네.
자, 이게 백 인치 롤 스크린 맞나요?
네.
자, 백 인치 롤 스크린을 설치를 해놨고요. 위에 빔 달아놨습니다. 아, 요렇게 딱 디피를 해놨는데 그냥 영화 상영관이 돼버리네요.
음, 네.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많이 부럽다. 아, 이거는 이제, 어, 이거는 이제 복층이나 이런 공간이 나오는 분들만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괜찮은데요? 음, 그쵸. 음,
어, 이거 좀 많이 부럽다. 위에도 비디오폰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도 보일러 조절기. 그러니까 위아래 세대 분리가 완벽하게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되죠.
예.
음,
그리고 여기 바로 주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백조사에 어, 사각 그 개수대로 해놨거든요.
어, 네. 음,
예, 개수대가 되어 있고, 이거 이제 이구 이제 하이라이트 두구 되어 있고요. 어, 수도도 다 있고 환기창도 있어요. 그 이제 여기를 나가볼 텐데 여기가 또 이 루프탑 테라스가 끝내줍니다.
네.
자, 이미 보이나요? 자, 야, 루프탑 테라스 정말 잘 해놨죠.
어, 네.
근데 시, 일단 view가 끝났고, view가 일단 <laughs> 정말 끝내주고, 이건 돈으로 살 수도 없어요.
어,
우리가 굵직굵직한 이 야당동 일대의 모든 게 다 보입니다.
네.
예, 그리고 사이즈도 너무 딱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바닥이 그 방수 페인트 칠을 한 게 아니라 다 이렇게 타일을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정말 오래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스카이 어닝도 다 이거 해놨잖아요.
어, 네. 네.
다 이거 펼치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어,
여기는 진짜 따로 돈 들어갈 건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여기 수도 다 빠져 있고요. 네, 전기도 다 뽑혀 있고요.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시청자님들 이제 저희가 어쨌든 여기 현장도 저희 집순이 특가나 이제 건축주 사장님 찬스는 다 있습니다. 뭐 이거 집 지을 때 이제 고사할 때도 이제 만나 뵙고 하고 이제 저희가 건축주분들 많이 아는데, 저희가 이제 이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집순이 찬스로 오신다고 하시더라도 예, 그렇게 많이 낮아질 것 같진 않아요. 이제 이 금액대가 조금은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이 일대에 이제 그 남아있는 그 저렴한 가격대의 집들은 이제 대부분 소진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이제 이런 집도 이제 조금이라도 빨리 잡으셔야 이제 나중에 더 높은 분양가에 이제 집을 조금 피할 수는 있거든요. 자, 그 일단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언제나 실장님하고 또 다양하게 좋은 매물 찾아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